유치권 관련해서 이게 굉장히 좋은 사례입니다. 유치권은 기본적으로 담보물권의 기본 질서를 어그러뜨리는 겁니다. 즉 근저당이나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먼저 근저당을 설정한 사람이 먼저 가져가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유치권은 근저당이 근저당권자보다 훨씬 뒤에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우선 변제권을 가져갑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경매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처음에 근저당을 설정한 이 근저당 입장에서는 설정 당시 아무것도 없었는데 자기보다 뒤에 생긴 이 유치권 때문에 자기의 근저당이 훼손되기 때문에 이 담보 물권은 기본 질서를 굉장히 어그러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의칙 적용이 나옵니다. 즉 유치권자가 채무자가 채무 초과 상태에서 유치권을 임의로 생성했다. 즉 뭐 공사는 진행했다는 거예요. 공사를 진행했다라고 한다면 이 유치권은 인정될 수 없다라는 판결입니다. 이 판결 진짜 중요합니다. 유치권의 제도를 이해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판결입니다. 유치권 제도는 무엇보다도 권리자에게 그 목적인 물건을 유치하여 계속 점유할 수 있는 대세적 권능을 인정한다. 그리하여 소유권 등에 기하여 목적물을 인도받고자 하는 사람은 유치권자가 가지는 그 피담보 채권을 만족시키는 등으로 유치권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한 그 인도를 받을 수 없으므로 실제 그 변제를 강요당하는 셈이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근저당권자가 먼저 성립됐는데 갑자기 자기보다 뒤에 있는 유치권자 때문에 이 근저당권이 훼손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치권 제도와 관련해서 거래 당사자가 유치권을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고의적으로 작출함으로써 유치권의 최우선 순위 담보권의 지위를 부당하게 이용하고 전체 담보권 질서에 관한 법 구성을 왜곡할 위험이 내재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가 채무 초과의 상태에 이미 빠졌거나 그러한 상태가 임박함으로써 채권자가 원래라면 자기 채권은 충분한 만족을 얻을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진 상태라고 한다면 이때 성립된 유치권은 신의칙 위반으로 인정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판결 진짜 중요합니다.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